안녕하세요. 황형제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제우스 육사공 캠핑카입니다. 확장형 모델의 넓은 실내를 가진 오 인승 캠핑카입니다. 실내 앞쪽에는 U자형 소파와 스카이창이 있는 거실과 창문이 있는 벙커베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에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D five 난방장치가 있어서 따뜻한 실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톤에 골드로 포인트를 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장점인 실내입니다. 주방에는 대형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입구 위에는 컨트롤 패널과 잔량계 등이 보기 편하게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좋은 옵션들이 가득 들어가 있는 화장실입니다. SOG 시스템이 있는 고정식 변기와 세면대, 창문 전용 환기팬 등이 있고 벽걸이 세탁기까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의 고정 침상입니다. 상부장과 다용도 수납장이 있어서 수납 걱정이 없고 대형 창문들 덕분에 개방감이 좋은 취침 공간입니다. 그리고 콤비 에어컨이 있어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캠핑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실내 옵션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주행거리는 이만 육천 킬로미터, 디젤 차량이며 포터 기반으로 제작한 오 인승 확장형 모델이라 넓은 실내에서 가족이 캠핑하기 적합한 모터홈입니다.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천이백 암페어, 태양광 팔백 와트, 인버터 삼 케이, 그리고 청수 이백 리터, 오수 이백 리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장기간 캠핑에도 여유롭게 사용 가능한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하체 보강이 적용되어 있고 아웃트리거가 있어서 정박 후에도 흔들림 없이 캠핑을 할 수 있는 안전한 차량입니다. 입구 쪽 측면에는 어닝과 어닝 등이 설치되어 있고 외부 샤워기가 설치된 넓은 야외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용 싱크볼까지 있어서 야외 캠핑에도 좋은 옵션의 캠핑카입니다.